자, 먼저 이렇게 저울 준비해 주시고, 저는 지금 이렇게 소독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비커. 오늘 가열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플라스틱 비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용기는 이렇게 지금 이데베논이라서 노란색 용기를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놔두고, 그리고 깔끔 주걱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소독을 해놓은 상태예요. 먼저 수상과 유상을 따로 계량을 해줍니다. 벨벳 로션은 W/O 유화제를 사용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오일이 바깥에 있죠? 오일이 바깥에 있고 물이 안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오일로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뭐예요? 오일의 용기가 조금 더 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큰 데다가는 오일을 계량을 할 거고, 이렇게 작은 데다가는 물을 계량을 할게요. 자, 물을 한번 계량을 해볼까요? 가열 안 할 거니까 이걸로 계량 한번 해볼게요. 자, 계량하기 전에 원료를 한번 준비를 해봅시다.
자, 로즈 워터, 세라마이드, MP, 나이아신아마이드, 가루예요. 나이아신아마이드, 토마토 추출물, 헥산다이올, 바오밥나무, 바오밥 오일, 이데베논 이렇게 노란 색깔, 그리고 MLB, MLB는 이렇게 큰 통에 있습니다.
그럼 넣어볼까요? 자, 물 먼저 넣어봅시다. 로즈 워터 53g. 여기다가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먼저 넣어줄게요. 얘가 가루인데 세라마이드 MP를 넣으면은 좀 더 잘 안 녹여지니까 요거 먼저 넣을게요. 2g. 이렇게 먼저 저어줍니다. 이렇게 저으면은 이렇게 지금 다 녹여지거든요. 제가 다른 영상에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이렇게 가루 같은 경우는 절대 로션이나 크림에 섞지 마시고 물에다 섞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세라마이드 MP, 세라마이드 2g, 토마토 추출물 18g, 헥산디올 2g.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저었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이게 다 녹여졌죠? 보이시나요? 안에 가루도 없어요. 밑에 가라앉은 것도 없으니까 이대로 이제 놔두시고, 여기다가 오일을 계량을 할게요. 유상 부분. 자, 바오밥 나무 오일 10g.
자, 여기 지금 오일의 함량이 10%예요. 전체에서. 그리고 이데베논의 원료의 제형을 보면은 이렇게 지금 만져보면 기름기거든요. 기름기예요. 그래서 이데베논이 6g 들어간 게 이렇게 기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완전 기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무거운 기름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다가 6g 정도를 넣었는데 내가 이데베논을 못 쓴다 그러면은 다른 오일로 대체를 하셔도 돼요. 오일의 함량을 봤을 때는 여기에 총 16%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 들어가면은 로션처럼 조금 가벼운 그런 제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MLB를 넣겠습니다. MLB는 7g. 자, 뭐 5g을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5에서 7g 정도를 넣는데 혹시 여러분들 이제 초보자들은 유화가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제가 7g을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MLB 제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열을 하지 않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잘 풀립니다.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물 계량 해놓은 거 있었잖아요. 요거를 여기다가 조금씩 넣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아주 조금씩. 팍 넣으면 안 돼요. 자, 조금씩 넣으면서 열심히 저어주세요. 자, 해봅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자, 약간 몽글몽글하거나 꿀렁꿀렁 하면 이렇게 벽에다가 치대주듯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색깔이 아까 색깔이 갈색에 가까웠는데 지금 유화가 되면서 약간 노란빛으로 바뀌었죠? 자, 제가 이렇게 넣는데 지금 꿀렁꿀렁해 보이죠? 자, 이때 어떻게 합니다? 치댑니다. 파이어! 자, 보이시나요? 자, 이런 느낌 보이시죠? 자, 다시 합니다. 야, 이거는 힘이 정말 좋아야 될 것 같아요. 힘이 장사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화장품 만들기 힘드시면은 뭐 남친이나 남자친구 이렇게 화장품 만들어준다고 하고 <laughs> 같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너무 팔이 아프다. 저는 사실 이거 이렇게 다 안 하고 핸드블렌더로 돌리거든요. 근데 이제 혹시 핸드블렌더 없는 분들도 계시니까 일단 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핸드블렌더 사용해 볼게요.
저어주는 건 기본이에요. 이제 뭐 조금 크게 만든다고 했을 때는 넣으면서 핸드 블렌더 바로 돌릴 수는 있지만, 그게 아니면 이렇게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미니 핸드 블렌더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손이 아프신 분들은 이것도 추천을 해드려요. 핸드 블렌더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유화가 더 잘 되기 때문에 색깔이 약간 좀 더 연하게 변합니다. 자, 볼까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아까보다 손으로 젓는 것보다는 더 점도가 생겼죠, 그죠? 자, 이렇게 내가 이것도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이런 큰 도깨비 방망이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쓰고 나면 여기 다 묻으니까 로스가 많아지는 단점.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이렇게 작게 해보시고 손으로 한번 해보시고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미니 블렌더나 큰 블렌더 가지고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 로션 아니고 크림인데? 라는 제형이 나왔죠? 자, 이제 좀 열심히 저어봅시다. 자, 물을 갑자기 넣게 되면은 안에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서 사용하시고, 내가 손으로 힘들다 그러면은 이런 핸드 블렌더, 작은 미니 핸드 블렌더로 사용을 해주셔도, 여기 지금 보면은 뭐 많이 안 돌아가는 것 같지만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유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냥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유화가 잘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점도가 이제 많으니까 이게 돌아가는데 좀 힘이 딸리긴 하지만 일단 요걸로도 되고, 요렇게까지 했습니다. 자, 이렇게 유화가 돼 있기 때문에 제가 큰 핸드 블렌더는 사용하지 않을게요. 가지고 있으면 처음에 할 때부터 핸드 블렌더 사용하셔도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점도가 이렇게 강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지난번에 제가 이제 뭐 테스트하면서 만든 것들이 있는데, 요게 지금 물 대신에 알로에 젤을 넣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이데베논 크림 똑같이 만든 요 젤 느낌 요런 거고요. 그리고 요렇게 똑같이 해가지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나온 거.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 약간 로션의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느낌에서 좀 더 부드러운, 좀 더 뻑뻑한 요런 제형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로션통에 넣기에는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 뭐 하룻밤 랩으로 씌운 다음에 그 다음에 넣으셔도 되고요. 그냥 나는 이거 잘 넣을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마무리 하신 다음에 통에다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통에다 넣어 볼게요. 자, 다 들어갔는데 정말 이게 힘들게 넣었어요. 제가 테스트했을 때는 자, 너무 뻑뻑한 크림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랩으로 덮어놓고 그 다음날 이제 본다고 놔두고 이거를 이제 덜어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다음날 점도가 약간 묽어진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약간 묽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은 뻑뻑해 보이지만 점점점 조금씩 풀릴 수 있다는 거. 그렇다고 너무 풀리진 않는 로션 정도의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헥산디올 넣고 6개월 정도 사용을 할 거고, 라벨을 좀 붙여볼게요. 완성이 됐습니다. 따란 따란. 자, 여러분 <laughs> 뒤에 시계 보이시나요? 시계? 이거 넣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정말. 이데베논 벨벳 로션, 황금빛 피부, 건강한 피부로 빛나다. 제가 막 이렇게 적어봤거든요. 그래서 Make Lovely Beauty 만드는, 자, 이데베논 벨벳 로션이에요. 근데 우리가 만드는 제형은 아까 보셨겠지만 너무 뻑뻑한 크림이 나왔죠. 처음에는 크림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점점점 점도가 약간 줄어서 약간의 로션의 느낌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바로 넣지 마시고, 저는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지금 바로 넣었는데 구멍이 너무 작으니까 바로 넣지 마시고 랩을 덮었다가 그 다음에 한번 보시고 제형을 보시고, 아, 이게 제형이 안 풀린다 그러면은 크림통에 넣으시고 제형이 풀린다 그러면은 로션통에 넣으시는데, 사용을 해보시면은, 자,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자, 안 올라오죠? <laughs> 자, 올라왔습니다. 짠. 자, 요런 느낌. 자, 발라볼게요. 바를 때는 되게 뻑뻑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발리는 거 보세요. 안에서 물이 톡톡 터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물이. 그래서 바르면 되게 되게 부드럽고 진짜 발리는 게 안에서 물 터지는 듯한 그런 워터가 막 안에서 퐁퐁퐁퐁 터지는, 그 요즘에 벚꽃도 있잖아요. 뿅, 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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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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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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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뿅, 뿅. 애기들 있는 집은 제가 무슨 노래 부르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벚꽃 팝콘. 자, 너무 부드럽습니다. 진짜 벨벳. 그 벨벳 집에 결 따라 이렇게 움직이는 왜 극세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저희가 만들어가지고 테스트 일주일 정도 했는데, 저희 직원들은 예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이데베논 크림보다 더 가벼운 느낌이라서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출시하고 싶다고 자기들이 저한테 출시하자고 막 이러는데, 일단 여러분 MLB로 만드는 이데베논 벨벳 로션 이렇게 사용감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건조한 피부는 추천드리지만 지성 피부나 트러블 피부는 이거를 이데베논 레시피를 지금 보시면 이데베논 말고 다른 그 이데베논 부분을 물로 대체를 해주세요. 물로. 그러면 더 묽고 이제 이렇게 매트한 게 되는데, 이제 겉에 기름이 살짝 도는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MLB 사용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다른 유화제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 레시피는 뭐 트러블 피부보다는 다 건조한 피부로 하시고, 트러블 피부를 위한 거는 또 다음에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 그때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 원료는 저희 천연사랑 사이트에 나와 있으니까 천연사랑 사이트 이용하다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대응해드릴 수 있거든요. 저는 마지막 멘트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your destiny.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오드리의 블링블링이었습니다. 블링블링. 뿅 뿅 뿅 뿅 빠봉 뻥 뿅 뿅 뿅 뿅 뾰봉 뽕 펑 빠봉 뻥 뻥 뾰병 뿅 뿅 뾰병 뿅 뿅. 예쁜 내 얼굴 이렇게 벨벳같이 좋아.